오늘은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스며드는 이야기를 하나 나눠보려 해요. 노년에 너무 애쓰지 말고 살아야 하는 이유. 이 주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짜 우리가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살아야 덜 후회하고 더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살아오면서 너무 많은 짐을 짊어지고 해야 할 일에 떠밀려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쉼 없이 달려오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제는 좀 내려놔도 괜찮지 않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조금만 더 참아, 조금만 더 힘내, 지금 아니면 안 돼였지만 노년에는요, 조금 덜 해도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지금은 나를 위한 시간이야 라는 말이 더 어울립니다. 남들 눈치 보며 남 좋은 일 하느라 정작 내 삶의 중심에 서보지 못한 채 흘려보낸 세월, 이젠 바꿔야 해요. 노년에는 애쓰지 않아도 괜찮은 이유가 분명히 있고 그렇게 살아야 더 건강하고 오래오래 마음 편한 삶을 누릴 수 있거든요. 오늘은 첫째부터 열째까지 왜 노년에 애쓰지 말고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 어떤 생각과 행동이 필요한지, 실생활 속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예시를 들어가며 하나하나 함께 나눠볼게요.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여유롭고 따뜻해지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첫째, 이제는 건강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애쓰며 무리하지 말아야 해요. 젊을 땐 밤새워 일해도 다음날 버틸 수 있었지만 지금은 작은 무리 하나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나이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몸이 괜찮겠지 하면서 무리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자식들이 올까봐 김장 열 포기를 혼자 하시는 어머니, 교회나 경로당 일이라고 쉴 틈 없이 뛰어다니시는 분, 손주 봐준다고 허리도 안 펴지는 채로 하루 종일 안고 없는 할머니, 이런 분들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 중 대부분은요, 결국 병원 신세를 지게 돼요. 그때 자식들은 뭐라고 하냐면요, 엄마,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쉬지 그랬어 라고 말하죠. 늦게야 깨닫는 거예요. 정작 본인은 자식 도우려다 병 얻고 자식은 그런 부모 모습에 마음 아파하고요. 그래서 이제는 거절하는 연습도 나중에 하자는 말도 해야 해요. 건강은 잃고 나면 되돌릴 수 없어요. 누굴 위해서라도 나부터 챙겨야 합니다. 그게 결국 모두를 위한 길이에요. 둘째, 관계 때문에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나이 들수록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더 아프게 다가오거든요. 가족, 친구, 이웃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기대하게 되고 그래서 더 실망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자식이 연락이 없다고 서운해하다가 속앓이만 하거나 친구 모임에서 자꾸 소외된다고 느끼면서 억지로 끼어보려 애쓰는 분들 계세요. 또 이웃에게 괜히 싫은 소리 듣고 나서 잠도 못 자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그런 감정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말았으면 해요. 사람마다 표현 방식도 다르고 각자의 사정이 있을 수 있거든요. 내가 애쓴다고 해서 관계가 꼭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중요한 건 나 스스로를 지키는 거예요. 좋은 관계는 편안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거지 억지로 노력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애쓰는 대신 적당히 거리를 두고 나에게 따뜻한 사람에게 더 마음을 쓰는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셋째, 지나간 일들에 너무 자책하며 살지 말아요. 누구나 실수도 하고 후회되는 선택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이 들수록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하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고 그게 마음을 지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 자식 교육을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남편이나 아내에게 더 잘해줄 걸, 부모님 살아계실 때 더 챙겨드릴 걸, 이런 후회가 반복되면 오늘의 행복도 흐려지게 되죠. 하지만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 시절에 나는 최선을 다했고 그 선택들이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든 거잖아요. 후회보다는 이해, 자책보다는 포용이 필요한 시기예요. 또 어떤 분은 그 후회를 일기로 쓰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쓰면서 스스로를 용서하게 됐대요. 그러니까 과거는 묻어두는 게 아니라 잘 꺼내서 어루만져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오늘을 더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넷째, 경제적인 부분에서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요. 물론 돈은 중요하죠. 하지만 노년에는 돈을 버는 것보다 잘 쓰는 법이 더 중요해요. 예를 들어 자식 결혼에 큰 돈 써놓고 본인 병원비가 없어 곤란했던 분, 손주 대학 등록금 내주느라 생활비 줄이신 분, 집값 오를까봐 이사도 못 가고 불편한 환경에 그냥 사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요, 그런 분들 대부분은 나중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땐 몰랐는데 내가 너무 애썼더라. 돈은 쓸 때 내 것이지 남겨두기만 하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나를 위한 소비, 건강과 일상에 필요한 지출은 아끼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지나치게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그 안에서 충분히 풍요롭게 살 수 있어요. 이제는 벌기 위해 애쓰는 게 아니라 즐기기 위해 지혜롭게 쓰는 시기입니다. 다섯째, 외모나 체력에 너무 연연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론 건강한 외모, 활력 있는 생활 좋죠. 하지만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주름, 체중 변화, 체력 저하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감추려 하거나 젊은 시절 기준에 맞추려 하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커지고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죠. 예를 들어 모임에 나갈 때마다 옷차림이나 얼굴 주름 때문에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 예전처럼 못 걷는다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또 어떤 분은 동창회에서 몸이 불편하단 이유로 일부러 참석 안 하신다고 해요. 그런데 정작 주변 사람들은 그런 걸 보지 않거든요. 그 사람이 얼마나 따뜻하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인지, 얼굴에 미소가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여겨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짜 멋진 어른의 모습이에요. 무리해서 젊게 보이려 하기보다 자연스럽게 나이 들어가는 걸 즐길 수 있는 여유, 그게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여섯째, 해야만 하는 일보다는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때예요. 평생 책임감에 묶여 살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이 원하는 걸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노년에 들어서도 여전히 가족을 위해 밥 차리고 모임 일 맡아서 챙기고 동네 일도 빠지지 않고 하시는 분들 많죠. 물론 의미 있는 일이긴 하지만 본인이 너무 지치고 있다면 다시 생각해봐야 해요. 어떤 분은 퇴직 후에도 회사 사람들 부탁에 매번 도와주다가 결국 건강이 나빠졌고요. 또 어떤 분은 친구 부탁으로 동호회 회장을 맡았다가 스트레스로 잠을 못 이루게 됐다고 하셨어요. 그분이 마지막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젠 나도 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다. 그 말이 참 와 닿았어요. 노년은 누군가의 기대를 채워주는 삶이 아니라 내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천천히 가는 삶이 되어야 해요. 지금 이 순간 하고 싶은 일 하나씩 해보세요. 그림 그리기, 여행, 독서, 아니면 그냥 산책이라도요. 그게 진짜 나를 위한 인생이에요. 일곱째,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을수록 삶이 훨씬 가벼워져요. 자식 잘된 친구, 연금 많이 받는 이웃, 여행 자주 다니는 동창, 이런 사람들과 비교하며 괜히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건 그 사람의 삶이고 나는 나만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친구가 자식 덕에 외제차 끌고 다닌다고 해서 내가 자전거 타는 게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누군가는 부부가 함께 지내서 좋아 보이지만 혼자 사는 삶도 그 나름의 자유가 있거든요. 또 어떤 분은 연금이 많아서 여행 다니지만 다른 분은 텃밭 가꾸며 더 만족스럽게 지내시더라고요. 행복은 누가 더 잘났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나답게 살고 있느냐에 달려 있어요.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는 순간 내 삶이 멀어져요. 그러니 이제는 나만의 기준으로 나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세요. 비교는 내려놓고 자존감은 끌어올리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여덟째, 성취보다 안정을 추구해도 되는 시기예요. 젊을 땐 뭘 더 이루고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냥 평범한 하루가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어요. 매일 아침 눈 뜨고 밥 챙겨 먹고 햇살 받으며 산책하는 그 일상이 얼마나 귀한 건지 나이가 들어서야 느끼게 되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은퇴 후에 특별한 목표 없이 지내는 자신이 초라해 보였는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산책하고 점심 약속하고 하루에 책 한 장 읽는 걸 루틴으로 만들면서 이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세요. 또 어떤 분은 매일 아침 차를 끓여 마시고 조용히 라디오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루틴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뭔가를 더 해야만 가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평온한 상태 자체가 충분히 의미 있다는 걸 느껴보셨으면 해요. 이제는 열심히가 아니라 천천히 편안히 사는 게 맞는 방향이에요. 아홉째, 마음이 가는 대로 살아보는 것도 필요해요. 예전엔 항상 계획대로 해야 하는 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조금은 감정에 따라 움직여보는 것도 괜찮아요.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해보고 가고 싶은 데가 있으면 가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길 가다 꽃이 예쁘면 멈춰서서 바라보고 갑자기 바다가 보고 싶으면 당일치기라도 다녀오는 거죠. 어떤 분은 평생 한 번도 안 해본 그림을 칠십에 배우기 시작했고 또 어떤 분은 악기를 배우며 손주에게 연주해주는 꿈을 키우기도 했어요. 또 혼자 영화를 보러 가는 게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다고 하신 분도 있어요. 그동안 너무 이성적이고 계획적으로만 살아왔던 우리, 이제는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그게 삶의 생기를 불어넣어줘요. 열째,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의 평화예요. 몸이 불편해도, 돈이 넉넉하지 않아도, 사람들과 거리가 있어도 내 마음이 평온하면 인생이 덜 힘들어져요. 반대로 겉으론 다 괜찮아 보여도 마음이 불안하면 어떤 것도 만족스럽지가 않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매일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고 조용히 명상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갖는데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하다고 하셨어요. 또 누군가는 고양이와 눈 마주치며 차를 마시는 시간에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하고요. 정원을 가꾸는 분도 있고 매일 한 줄 일기를 쓰면서 마음을 내려놓는 분도 계세요. 결국 삶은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바깥 세상은 통제할 수 없어도 내 마음은 내가 다스릴 수 있어요. 너무 애쓰며 살기보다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삶을 선택하세요. 그게 진짜 지혜로운 노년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리는 평생 남을 위해, 무언가를 위해 끊임없이 애쓰며 살아왔지만 인생의 후반전에는 그 애씀을 조금 내려놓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고 지혜로운 삶이란 걸 나눠봤습니다. 첫째로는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몸을 너무 혹사시키지 말자고 했고요. 둘째로는 관계에 매달리기보다 스스로를 아껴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죠. 셋째는 지나간 일에 대한 자책을 그만하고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자는 거였고요. 넷째는 경제적으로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있는 돈 안에서 잘 누리며 살자는 조언이었어요. 다섯째는 외모나 체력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자는 이야기였고, 여섯째는 남의 부탁에 이끌리기보다 진짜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자는 거였어요. 일곱째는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나만의 삶을 살자. 여덟째는 성취보다 안정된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자고 했고요. 그리고 아홉째는 마음 가는 대로 살아보는 여유. 열째는 결국 마음의 평화를 가장 먼저 챙기자는 이야기로 마무리했죠. 여러분, 이제는 애쓰며 살기보다 편안히 누리며 사는 삶도 괜찮지 않으신가요? 하루하루 내 마음을 돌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천천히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품위 있는 노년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어줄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